늙어가는 손에 남은 저녁의 씨앗. 오늘의 이야기는 사위성 근처 한 작은 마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해가 논둑 너머로 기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마을 끝자락 한 집 마당에 한 남자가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세나카였습니다. 세나카는 오랫동안 곡식을 사고 파는 일을 하며 가족을 먹여 살려온 재가 신자였습니다. 젊은 날에 그는 누구보다 부지런했습니다. 새벽이면 농가 창고를 오가며 쌀자루를 나르고 낮에는 장터에서 사람들과 흥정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세나카의 집은 늘 쌀이 마를 날이 없다. 하지만 세월은 조용히 모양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몇 해 이어진 가뭄과 흉년으로 곡식값은 널뛰듯 했고 저장해둔 곡식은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세나카의 창고는 예전처럼 가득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면 그는 자주 창고 문을 열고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빈자리가 늘어날수록 그의 가슴에도 알 수 없는 바람이 스며들었습니다. 이대로라면 나이 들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몸은 예전만큼 힘이 없고 다시 처음부터 일을 시작하기에는 너무 늦은 것만 같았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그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모아둔 것은 줄어들고 앞으로 벌 수 있는 힘도 줄어든다면 나는 무엇으로 남은 삶을 지탱해야 하는가? 그날 저녁 세나카는 혼자 끌어안고 있던 생각을 내려놓고자 했습니다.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숲 언덕에는 부처님과 여러 수행자들이 머무는 작은 수행처가 있었습니다. 세나카는 불 켜진 창고를 한번 뒤돌아보고는 천천히 숲길을 향해 걸음을 옮겼습니다. 나무 그늘 아래에는 부처님께서 고요히 앉아 계셨습니다. 세나카는 다가가 예를 갖추어 합장하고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부처님께서 그를 바라보며 부드럽게 물으셨습니다. 오늘 이 저녁 그대 이마에는 걱정의 주름이 깊이 새겨져 있구나. 무엇이 그대를 이 숲까지 이끌어 주었느냐? 세나카는 한동안 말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이윽고 낮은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저는 줄곧 일하며 살았습니다. 젊을 때에는 몸이 곧 제 재산이라고 믿었습니다. 창고가 차오르면 마음도 함께 든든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반대가 되었습니다. 창고는 비어가고 몸은 예전만큼 따라주지 않습니다. 언제 병이 올지 언제 더 이상 일할 수 없을지 알 수 없습니다. 남은 날들을 어떻게 버텨야 할지 생각할수록 가슴이 서늘해집니다. 세나카는 고개를 숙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저는 재산이 줄어드는 것이 두렵기도 하지만 사실은 제가 쌓아온 삶의 값어치가 함께 무너지는 것 같아 더 두렵습니다. 이 나이에 다시 시작하기에는 늦은 것 같고 남은 삶에는 텅 빈 겨울 창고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그의 얼굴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수행처 한켠에 놓인 낡은 곡식 자루를 가리키셨습니다. 세나카여, 저 자루를 보느냐? 세나카가 고개를 들어 바라보니 자루 안에는 곡식이 얼마 남지 않은 듯 했습니다. 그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거의 바닥이 보이는 자루처럼 보입니다.
부처님께서 잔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이 자루가 곡식으로 가득 찼을 때에는 그대와 그대의 가족이 배불리 먹고 이웃에게도 나누어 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자루 속 곡식이 줄어든 만큼 그 힘은 많은 사람들의 몸과 삶으로 옮겨갔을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말을 이었습니다. 자루가 비어 간다고 해서 그동안 곡식이 지닌 값어치까지 줄어든 것은 아니다. 다만 쓰여진 것이다. 그대의 삶도 그러하다. 젊은 날의 힘과 재산은 이미 많은 날들 속으로 쓰여졌다. 지금 남은 것이 적다고 해서 그동안의 삶의 값이 줄어드는 것은 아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이시여, 앞으로의 날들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재산도 넉넉하지 않은데 남은 세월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근처에 놓인 작은 씨앗 한 줌을 손에 집어 드셨습니다. 그리고 세나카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세나카여, 이 씨앗들을 보아라. 자루가 가득 차 있을 때에는 한 줌의 씨앗을 허투루 흘려버리기 쉽다. 그러나 자루가 바닥을 드러낼 때에는 남은 씨앗 하나하나를 더 조심스레 살피게 된다. 남은 씨앗이 적다고 해서 그 씨앗의 힘이 줄어드는 것은 아니다. 다만 그것을 어디에 심을지 더 세심히 선택해야 할 뿐이다. 부처님께서는 세나카의 눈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대의 남은 시간과 힘과 재산도 이 씨앗과 같다. 이제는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자리에 조심스럽게 심어볼 수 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해서 지금부터의 삶이 모두 겨울이 되어 버리는 것은 아니다. 겨울 밭에도 심을 수 있는 씨앗이 있듯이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심을 수 있는 마음의 씨앗들이 있다. 남은 날들을 오직 두려움 속에서 계산하는 데 쓰지 말고 누군가를 돕는 작은 일과 자신을 돌보는 시간에도 나누어 쓰도록 해보아라. 부처님의 마지막 말을 들으며 세나카의 가슴에는 이전과는 다른 느낌이 조용히 올라왔습니다. 창고에 남은 곡식과 주머니 속 돈만이 자신의 전부라고 여기던 마음이 조금씩 물러나는 듯 했습니다. 남은 날들을 버텨야 할 시간이 아니라 씨앗을 심듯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스쳤습니다. 그날 밤 세나카는 집으로 돌아와 창고 문을 다시 열어보았습니다. 자루는 예전만큼 차 있지 않았지만 그는 더 이상 절망적인 눈으로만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남은 곡식 가운데 일부를 내일 이웃과 나누고 나머지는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도록 아껴 쓰리라 마음에 새겼습니다. 오늘 부처님께서 보여주신 작은 씨앗들을 떠올리며 자신의 숨소리를 한동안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제 조용히 가슴 한켠에 내려놓겠습니다. 혹시 당신의 마음에도 노후와 돈에 대한 두려움이 차오르고 있다면 그 두려움을 모두 잘못된 것이라 몰아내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오늘만큼은 남은 시간과 힘과 정성을 어디에 어떻게 쓰고 싶은지 조용히 바라보시며 당신 안에 아직 남아있는 씨앗들을 천천히 어루만져 주시길 바랍니다.